자, 쉬었다 가시죠. 네, 안녕하세요. 쉬는 시간 10분에 쉬운 사람 쉬인입니다. 나이가 쉬는 아니고요. 사람 인자를 써서 쉬인입니다. 10분이라는 쉬는 시간 동안 쉬운 이야기들로 여러분들의 삶에 작은 쉼을 드리고자 합니다. 그럼 쉬는 시간 10분 쉬운 이야기 시작해 보겠습니다. 최근에요, 남해의 유명 관광지인 독일인 마을을 다녀온 적이 있습니다. 이 남해에서만 볼 수 있는 특별한 풍경들은 역시 시선을 사로잡더라고요. 그 마지막 코스로 들렸던 독일인 마을은 정말 독일에 온 것 같은 느낌이 들 정도로 잘 갖춰져 있었습니다. 저도 모르게 막 독일어가 나오더라고요. 예, 구텐 모르겐, 구텐 탁, 구텐 아반떼? 아니라고요? 예, 구텐 아벤트. 네, 죄송합니다. 이미 유명 관광지로 이름이 알려져서 그런지 독일인 마을 1층에는요, 상가들도 참 많이 있었습니다. 이 독일인 마을에 왔는데 독일 맥주 소세지 안 사갈 수 없죠. 그래서 가게로 들어갔는데 주인분의 친절한 설명과 세계적으로 유명한 독일 맥주와 소시지를 먹을 수 있다는 이 기대감으로 집으로 바로 돌아와 음식 준비를 했습니다. 음식 준비라고 해봐야 맥주를 시원하게 마시려고 냉장고에 넣어두고 그 사이에 소시지를 맛있게 프라이팬에 굽는 것이죠. 노릇노릇하게 구워져가는 이 독일 소세지가 그렇게 맛있어 보일 수가 없었습니다. 이 칼집 방향으로 톡톡 터지는 모습이 아주 환상적이었어요. 맛도 아주 일품이었습니다. 맛과 향, 풍미가 역시 소시지는 독일이야 라는 생각이 들었고, 거기에 독일인들이 가장 많이 좋아한다는 아잉거 맥주까지 아주 더할 나위 없는 행복의 순간들이었습니다. 자, 그런데요, 맛있게 식사를 마치고 식탁을 정리하는데 제 눈에 글자가 하나 들어왔습니다. 제조 땡땡 인천시 부평구 땡땡 공장. 소시지를 다 굽고 남은 포장지에 적혀있는 글자였어요. 순간 매우 큰 충격에 휩싸이고 모든 것이 혼란스러워졌습니다. 내가 먹은 게 독일산이 아니라 인천산 소세지였다니. 독일산 소세지란 기대감이 커서 그런지 실망감도 좀 컸고, 점차 이 실망감은 배신감으로 그리고 분노로 바뀌기 시작했습니다. 곰곰이 생각을 해보니까 주인은 저한테 독일제 소세지라고 한 적이 없었어요. 독일제 맥주와 잘 어울리는 수제 소세지를 추천해 주셨고, 친절한 설명과 함께 어떤 기대감과 분위기에 혼자 취해서 저 혼자 독일제 소세지로 착각했던 것이었습니다. 하지만 무엇보다 맛있었습니다. 인천산이나 독일산이나 저는 잘 모르겠더라고요. 둘 다 참 맛있었습니다. 자, 이런 이야기를 점심시간에 회사 동료들에게 하니 본인들의 비슷한 경험담을 들려주었습니다. 한 동료가요, 지인들하고 오랜만에 부산 여행을 가서 자갈치 시장을 갔대요. 거기에 이제 유명한 생선구이 집에서 식사를 하고 있는데 이 생선구이가 나오자마자 너무 냄새도 좋고 맛있어서 다들 머리를 박고 감탄하면서 식사를 했다고 합니다. 역시 이 맛이야, 역시 자갈치 시장이야 하면서요. 그런데 식사를 거의 다 마칠 무렵에 이제야 좀 여유가 생겨서 고개를 들어서 이리저리 살펴보는데 메뉴판 맨 아래 작은 <laughs> 글씨로 원산지 땡땡하고 전부 세네갈, 세네갈, 세네갈이라고 적혀 있었다고 해요. 모두들 깜짝 놀랐다고 합니다. 아니, 당연히 부산 자갈치 시장이니까 다 국산이라고 생각하고 그래서 신선하고 맛있겠구나라고 생각했었겠죠. 예. 이 독일식 소세지나 세네갈 생선 이야기를 생각하면서 갑자기 이분의 얼굴이 떠오르더라고요. 원효대사님이요. 원효대사의 해골물 이야기가 떠올랐습니다. 다들 아시겠지만 의상대사와 함께 당나라 유학 중에 무덤 근처에서 노숙을 하셨는데 새벽에 목이 말라서 마셨던 물이 아침에 알고 보니 해골바가지에 고여있는 썩은 물이었다는 이야기. 너무 유명하죠. 그리고 이 원효대사는 큰 깨달음을 얻었다죠. 모든 것은 내가 마음먹기에 달려있구나. 해골물을 마셔도 맛이 있다고 마음먹으면 마시는 것이고 꿀물을 마셔도 맛이 없다고 마음먹으면 맛이 없어지는 것. 일체유심조. 모든 것은 오직 마음에서 나온다. 여기서 원효대사하고요, 저하고 차이점이 확 나오더라고요. 이 원효대사는 큰 깨달음을 얻으시고 결국 나라의 큰 스님이 되셨지만 저는 이 진리의 내용을 이미 학교에서 배워서 알고 있음에도 깨달음은커녕 배신감만 커지고 <laughs> 분노만 나더라고요. 역시 저는 중생에 불과했습니다. 너무나 단순하지만 이 강력한 진리를 우리는 살면서 자주 놓치곤 합니다. 내가 행복하다고 마음먹으면 행복한 것이고 내가 불행하다고 마음먹으면 불행한 것입니다. 행복과 불행은 외부 환경에서 비롯되는 것이 아니라 내 마음먹기에 비롯되는 것입니다. 소시지가 독일산인지 인천산인지가 중요한 것이 아니라 생선이 국산인지 세네갈산인지가 중요한 것이 아니라 내가 어떤 생각을 가지고 있느냐가 중요한 것이죠. 내 생각은 내 마음먹기에 달려 있습니다. 원래부터 모든 문제의 키는 내가 가지고 있다고 합니다. 하지만 우리는 불행하면 불행한 대로 불행을 생각하고 행복하면 행복한 대로 불행을 생각하는 존재이기 때문에 없으면 없어서 불행하고 있으면 잃어버릴까 불행하고 있어도 왜 더 갖지 못할까 생각하면서 불행해하는 미완성의 존재라고 합니다. 우리는 부정적인 생각을 더 많이 하게끔 프로그램화되어 있습니다. 그렇게 생존해왔고 진화했기 때문입니다. 인류 역사의 전체적인 관점을 봤을 때 인류가 수렵이나 채집을 하면서 살았던 생존의 시간 대비 현대 문명이 이룩된 시간은 매우 짧습니다. 이 말은 즉 우리는 여전히 수렵 채집의 원시 시대의 습관을 가지고 있다는 뜻이죠. 생존에 있어서 즉각적인 영향을 미치는 것은 긍정적인 부분이 아니라 부정적인 부분이었습니다.
오른팔을 다쳐서 사냥과 채집에 불리한 상황에서 생존을 위해서는 내 부정적인 상황을 항상 염두에 두면서 더 열심히 움직여야만 했습니다. 이런 부정적인 상황을 항상 생각해야 생존 경쟁에서 살아남을 수 있기 때문이죠. 하지만요, 이런 부정적인 상황의 리마인드를 통한 동기부여 방식은 생존에는 효과적일 수 있지만 이제 더 이상 생존에 대한 걱정을 할 필요가 없는 현대인들에게는 오히려 독이 되고 있습니다. 생존을 위한 부정적인 생각의 습관에서 우리는 불행을 마음먹고 불행을 만들어내기 시작합니다. 여러 개의 장점들을 가지고 있음에도 단 한 개의 단점만 보이는 이유입니다. 한 문제를 틀려서 95점을 맞은 아이에게 우리는 기쁨보다 아쉬움이 큽니다. 그래서 칭찬보다 아쉬움의 말을 더 많이 하게 되는 거죠. 이러한 생각의 습관은 시간을 초월해서 적용되기도 하는데요. 이미 지나간 과거에 얽매여 후회 속에 살고 있거나 아직 오지도 않은 미래를 걱정하면서 불안 속에 살면서 지금 이 순간 현재 내가 가장 큰 선물임을, 이런 사실을 우리는 놓치고 있습니다. 현재가 영어로 present라는 사실 다들 알고 계시잖아요. 나아가 이런 생각의 습관은 세대를 초월해 적용되기도 합니다. 자녀는 부모의 부정적인 생각의 습관을 자연스럽게 학습하게 되는 것이죠. 이제 우리 인류는 생존의 시대를 넘어 행복의 시대에 살고 있습니다. 어떻게 해야 살아남을 수 있을까의 문제에서 벗어나 어떻게 해야 행복하게 살 수 있을까, 어떻게 해야 만족하며 살 수 있을까가 더 중요한 문제이죠. 어쩌면 이 단순한 행복의 진리를, 어쩌면 이렇게 쉬운 삶의 원리를 우리는 너무나 어렵고 복잡하게 생각하고 있는지 모르겠습니다. 일체유심조, 모든 문제도 우리가 생각하기 나름입니다. 내가 복잡하다고 생각하면 복잡한 것이고 내가 쉽다고 생각하면 쉬운 문제입니다. 이제 우리는 행복을 마음 먹어야 됩니다. 이제 우리는 장점을 바라봐야 됩니다. 그런 연습을 해야 될 때입니다. 부정적인 측면만 바라보는 사람은 아무리 나이가 들고 지위가 높아지고 지식이 풍부해도 끝내 부정적인 측면만 바라보게 된다고 해요. 우리 삶의 긍정적인 측면을 바라보는 연습, 내 삶의 긍정적인 측면을 바라보는 연습이 필요합니다. 그럼에도 자꾸 부정적인 측면들로 시선이 향하게 될 것입니다. 우리가 수만 년 동안 살아남기 위한 습관의 발현이죠. 그러다 부정적인 생각에 빠져들기 시작하면 어느새 저 멀리 안드로메다까지 가 있는 내 모습을 발견하게 됩니다. 모든 문제의 해결은 저 멀리 안드로메다에 있는 것이 아니라 지금 이 순간 내 자신의 마음먹기에 달려 있습니다. 안드로메다 가지 마시고 내 안에 들여다 보시는 건 어떨까요? 안드로메다 안에 들여다. 지금까지 쉬는 시간 10분의 쉬운 사람 쉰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